살찐 제 모습이 너무 싫었어요. 정체기 때 엄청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. 진짜 마지막 희망, 정말 이런 마음으로 이걸 시작한 거예요. 또 계속 빠졌어요. 한 5kg 정도 빠진 것 같아요. 지금 제 인생에서 <laughs> 가장 뱃살이 없는 시기? 좀 신기하더라고요, 이 루틴 스터디가. <laughs> 사실 운동은 출산하고 꾸준히 했어요. 근데 몸무게가 한 3개월 동안 정체였거든요. 오히려 더 찌고 막 근육량은 줄고 체지방 늘고 막 내가 운동을 하는데 왜 계속 이렇게 되지? 라는 찰나에 진짜 마지막 희망이다 하고 원래 하던 거에서 이거만 추가했거든요. 근데 그때부터 계속 빠졌어요. 솔직히 저는 사실 한 달밖에 안 했거든요. 그달 한 달 동안 한 1kg, 2kg 더 빠지고 다음부터 쭉 더 빠지고. 그래서 약간 이게 트리거가 된 것처럼 좀 신기하더라고요, 이 루틴 스터디가. <laughs> 그때부터 몸무게가 한 5kg 정도 빠진 것 같아요. 원하는 부위가 정확하게 빠졌을 때. 허벅지랑 뱃살이었는데 저는 그 두 가지가 항상 스트레스였던 사람이어가지고 이 무릎 주변에 있는 허벅지랑 뱃살에 좀 빠진 거예요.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. 말씀하신 대로 빠진 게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아침에 오트밀이랑 블루베리랑 견과류랑 뭐 바나나나 사과랑 뭐 이런 거 먹고, 그리고 이제 운동하고 점심에 와서 샐러드랑 소고기 같은 거 구워 먹을 때도 있고, 뭐 불고기에 그냥 야채 이렇게 찜 이렇게 할 때도 있고, 오리고기 먹을 때도 있고, 저녁에도 비슷하게 먹어요. 저녁 먹고 사실 전 야식을 안 먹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러고 이제 하루를 끝내죠. 뱃살이 이제 늘어날까 봐서 복근 운동하는 그게 하나 있었어요. 그때 딱 갓 나온 영상이었는데 그거를 한 2주 동안 했어요. 그것만 쭉 꾸준히 했는데 어느 정도 이제 복직근이랑 이런 게 좀 생긴 것 같은 거예요. 그리고 한 달 동안 그냥 그 루틴대로만 했어요. 그러고 나서 PT를 받기 시작했는데 가벼웠어요, 몸이. 전에 집에서 홈트를 했던 게 도움이 됐나? 라는 생각을 좀 했었죠. 전소미 모모 그거를 사실 주말 빼고 해가지고 매일 했거든요. 그런데 사실 중간에 쉬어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서 막 욕하면서 하는데 사실. <laughs> 그리고 허벅지 돌려깎기 그거 두 개 되게 좋아해요. 너무 사리지 않아도 될 것 같다? <laughs> 출산을 하고 나서 몸 상태 확인하면서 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막 이렇게 했을 때부터 사실 운동해도 된다고 생각해요. 출산했으니까 관절이 막 너무 안 좋대. 지금 하면은 되게 몇 년 동안 앞으로 평생 고생한대 라고 하지만 사실 운동 안 하면 더 아프거든요, 관절. 운동 안 하면 손목이 더 아프고 운동 안 하면 무릎 더 아프고 허리 더 아파요. 그래서 아기를 더 잘 키우려면 최소한의 운동을 하는 게 더 그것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이렇게 집에서 잠옷 입고 해도 되고 레깅스나 좀 딱 달라붙는 옷 입고 해도 시선이 신경 쓰이지 않잖아요. 자신감도 좀 올라가고 약간 이제 홈트는 집에서 하니까 자세를 집에서 잡잖아요. 그냥 약간 누워있을 때 누워서 동작들이 가끔 떠오를 때가 있어요. 그러면 그냥 애기 옆에 누워두고 막 다리 이렇게 이렇게 하기도 하고 하는 게 너무 자연스럽게 된다? 근데 사실 헬스장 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운동을 하잖아요. 근데 집에서는 덤벨 안 잡고도 할 수 있으니까. 홈장말. <laughs>